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로블록스 다윤이입니다. 오늘 로블리에도 들어왔는데요. 제가 할 말이 있습니다. 제가 요즘 영상을 자주 안 올리잖아요. 제가 그걸 때문에 사과를 해드리려고 했습니다. 제가 사실 영상을 귀찮아게 올리는 거 아니라 더 노력하는 거 잘 안 올리는 겁니다. 그래서 노력하고 싶은데 더 이상 노력이 안 되더라고요.
우리 마을엔 바깥 세상처럼 쓸데없는 것들이 없으니까.
진짜 마음에 안 드는 게 제가 왜 로블록스 다윤이라고 이름 지었을까요?
바깥 세상도 수십 년 전 여기와 똑같았지. 그 당시 사람들에게도 꿈과 희망이 있었어.
이제부터 그냥 로블록스 할까요?
그들에게 21세기는 희망 그 자체였지.
근데 저는 편집기 하면 화면을 작게 보여지잖아요.
하지만 모든 게 달라졌어.
그러니까 전 못하는 거예요.
다들 더러운 욕망과 돈에 사로잡혀 있을 뿐이야.
아무튼 저는 저보다도
우리가 꿈꾸던 21세기는 이런 게 아니었는데.
할 수 없어요. 마음이 허전해서 그런 거니까요.
팬들을 응원하겠습니다.
그래서 물건으로 채우는 거예요.
저는 팬들이 없고 그냥 보는 사람만 있으니까 뭐 너무 너무 울진 않고
그럼 필요 없는 물건들이 늘어나면서 세상은 더럽고 추해질 수밖에 없잖아요.
세상을 바로잡으려면 다시 시작해야 지금은 여기서 행복하게 살고 있는 사람들처럼 깨끗하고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있던 그 시대로 돌아가는 거야.
가윤이가 이 영상을 보면 좋겠습니다. 가윤이는 지금 놀고 있습니다. 그럼 안녕.
꿈과 희망이 가득 찬 그 시대로.
안녕.